지금은 글로벌 시대, 시대에 맞는 음식 문화로 매출과 이익을 증대시키고 고객 만족에 최우선 가치를 두는 대한민국 대표 전통 프랜차이즈 전문회사 주식회사 까투리. 최근 우리나라 내수 경기는 불황을 거듭하고 있다. 그러나 음식 문화의 새로운 기록을 깨고 있는 까투리는 고객의 소문이 입맛을 통해서 식을 줄 모르고 계속해서 늘어나 현재 오백여 곳에서 성업 중에 있고 저가형 창업 전문점으로서 소규모 영세시장 잠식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 이처럼 까투리가 성공하고 있는 이유는 우선 맛, 가격, 분위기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특히 까투리가 제공하는 칠십여 종에 이르는 다양한 안주류는 그 어느 꼬치구이 체인점에 비해 흉내낼 수 없는 까투리만의 자랑이다. 또한 가맹비, 로열티 및 매월 관리비가 없고 높은 마진을 보장하며 지속적인 광고를 지원함으로써 열 평 이상이면 누구나 창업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기 때문이다. 까투리의 심장부인 조리연구실. 이곳에선 새로운 메뉴 개발로 고객의 입맛에 맞게 과학적으로 연구 개발되고 남도의 풍부한 원료와 신선한 맛이 더해져 까투리만의 고유한 메뉴가 탄생하고 있다. 특히 계절별 특별한 메뉴와 독특한 맛을 갖고 있는 꼬치구이와 소스는 까투리만의 노하우이며 모든 재료는 품질 좋은 최상품만을 고집하고 있다. 조리연구실에서 개발된 메뉴는 시식회를 거쳐 맛으로 확인되고 냉동탑차로 매일 이어지는 물류 공급으로 전국으로 배송되어 신선한 맛으로 고객을 찾아가고 있다. 나무와 섬유를 이용한 아늑한 실내 분위기, 까투리만의 차별화된 인테리어, 미각을 돋구는 모형 박스, 눈에 띄는 옥외 간판 등 효율적인 공간 활용으로 가족과 친구와 즐길 수 있는 새로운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다. 까투리의 메뉴는 요리를 못하는 사람도 일일 조리교육 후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고 다양한 메뉴마다 개별 포장으로 빠르고 간편하게 요리가 가능하다. 요리교육은 간접 체험이 아닌 직접 체험으로 요리하고 맛을 보고 상황에 따라 발생하는 변화에도 대처할 수 있는 대처 능력과 친절 교육, 서비스 교육 등으로 현장에서 직접 운영할 수 있도록 꾸준한 교육이 실시된다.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외식 문화의 선두를 지향하며 사랑이 있고 꿈이 피어나는 공간 창출을 이루다라는 경영이념 아래 천구백팔십구 년 만나식품 설립부터 이천일 년 까투리 서울 사무소 오픈까지 주식회사 까투리는 내실 있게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경영전략 수립과 정보 취득, 피알 전략 수립을 하는 홍보기획팀, 체인점 개설과 마케팅, 경영 컨설팅을 하는 경영개발팀, 점포 선점과 시장조사 분석을 하는 조사 분석팀, 인테리어 디자인 및 설계 시공을 담당하는 인테리어팀, 캐릭터 개발과 회원 관리를 담당하는 웹 디자인팀, 체인점 설치와 오픈 행사 이벤트를 담당하는 오픈팀, 에이에스팀, 조리연구팀 등 전문화된 부서와 인력이 지속적인 매출 관리와 꾸준한 봉사로 체인점의 매출을 증대시키고 있다. 까투리의 꼼꼼한 체인점 운영 지원은 라디오 광고, 방송 매체, 지면, 일간지 광고, 그리고 차별화된 오픈 행사, 유명 연예인 팬사인회 등 통합 이미지 작업을 통해 통일된 마케팅을 펼쳐나가고 있다. 까투리 체인본부에서는 지사 및 지점을 통해 실무진으로 구성된 평가관리팀을 가동하여 매일 체크하여 관리 운영하고 있다. 전국적인 매장은 점점 확장되고 있는 현재 서울, 경남, 평택, 대전, 청주, 부산, 강원, 전북, 전남 등의 매출 역시 상승세를 타고 있어 사업자의 웃음이 그칠 줄 모르고 있다. 까투리는 오픈과 함께 영업이 바로 정상 수준으로 올라간다. 지금까지 개점한 점포의 하루 평균 매상이 삼십에서 오십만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리고 있으며 소액 투자로 고수익을 올리고 있다. 까투리의 개점 절차는 전화 상담부터 이 차 면접 상담까지 상권 분석과 점포 조사, 자금 형태 등 적격 여부를 판정하고 매장 실측과 견적 산출로 확정 도면이 완성된다. 공사 계약과 동시에 개업 예정일이 지정되고 인테리어, 주방, 간판 등 시설 공사가 이루어져 완공하게 된다. 완공 후 조리교육, 친절교육 및 시공 개점 준비와 함께 마케팅과 홍보, 조리실 지원 아래 오픈하게 되고 유지 보수 관리와 함께 영업을 시작한다. 가족이 한자리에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곳, 친구와 우정을 나누고 연인과 추억을 나눌 수 있는 곳, 번잡한 도심 속에 소박한 차림으로 쉽게 즐길 수 있는 곳. 이것이 까투리가 바라는 새로운 세계입니다. 대한민국 전통 꼬치구이 전문점 까투리에서 사업의 성공을 확신합니다. 까투리.